혹시 아 선생님 저 아직 안 읽었는데요. 그래서 문화카드도 아직 작성 못했어요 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영상 멈추시고 본인이 먼저 배경 같은 어떤 설명 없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대로 읽힌 그대로, 우리가 하는 목적은 바로 독해 수업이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신을 위해서, 학교 시험을 위해서 내가 막 그치 점수 맞추기로 해가지고 일단 알려주시는 대로 막 막 받아먹고 안 되는 건 외우고 해가지고 이 작품을 정리해야지 라는 자세는 지금 전혀 옳지 않고요. 이 수업의 목적을 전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내가 가지지 않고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내 스스로 읽고 작품을 내 스스로 느끼고 파악하고 분석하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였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나아가서 바로 그것이 대학 갈 때 시험 보는 수학 능력 시험에서 요구하는 독해력, 사고력이 된다. 모습들이 나오죠. 자, 중요한 설명 들어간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나가게 될 괜찮아 라는 작품은요, 허구의 상상력을 가미해서 꾸며 쓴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작가의 삶을 있는 그대로 표현을 한 바로 뭐가 되겠다 얘들아? 장르는 맞아요. 수필이에요. 자, 우리 똘똘이들 숙제를 읽으면서 아마 좋았던 점이 있을걸. 솔직하게 말해봐. 뭐가 좋았어? 짧아서요, 선생님. 맞아요. 선생님이 아주 좋아하는 솔직한 자세예요. 네, 그래서 왜 이렇게 우리가 단순히 짧은 거에 대해서 우리가 왜 알아야 되지? 왜 그러냐 하면 얘들아, 소설이라는 것은 어때? 사람들이 여러 명이 나와야 되고 그 안에서 갈등이 발생해야 되고 그 갈등이 어떻게 점점 점점 깊어지는지 하다가 해소되는 장면까지 가야 돼. 그러다 보니 페이지가 지금 괜찮아 같은 몇 장의 페이지로는 그것을 전개시킬 수가 없다. 이만큼 소설은 서사적인 줄거리와 스토리를 갖는데 그만큼 분량이 필요해. 그런데 우리가 괜찮아를 읽을 때처럼 이렇게 분량이 작다라는 것은 이런 인물 간의 갈등이나 스토리가 중심이 아니라 내가 겪은 일 굉장히 심플하게 말할 수 있어 라는 신호를 준다는 거야. 바로 그 장르가 수필이라는 겁니다. 됐니? 자, 그러면 수필의 성격 첫 번째, 선생님 펜 들었다. 자, 수필이라는 것은 아까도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누구의 경험을 쓴 것이다. 그렇지. 작가의 경험 내지는 체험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자, 그 자기가 겪은 일에 대한 생각이 그대로 드러나게 돼 있죠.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내용, 이건 독해 팁도 되겠죠. 작가가 자신이 겪은 일과 생각을 얘기하다 보니 이 수필에서도 무슨 단어는 등장한다. 나라는 단어는 당연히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소설에서처럼 나는 주인공이에요, 관찰자예요 라는 표현이 아니라 수필의 특징인 작가의 체험이 반영이 되게 돼 있지, 그치? 그래서 이때 이 나는 바로 작가 자신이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이 얘기는 뭐냐? 허구의 인물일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 이해되지? 그래서 작가가 실제 자신의 이야기를 나라고 표현하고 있는 장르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되셨나요? 자, 두 번째. 선생님이 방금도 얘기했는데 똘똘이들은 힌트 잡았어? 네. 자기가 직접 겪은 얘기를 솔직하게 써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허구가 아닌 실제 사실을 다루고 있는 장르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생각해봐. 선생님이 공부를 잘하려면 스스로 선생님에 대해서 뭘 출제할까라는 생각까지 가져보는 게 바로 최상위권이 공부하는 법이라고 늘 강조하지. 자, 그럼 너네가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해봐. 실제 사실을 다루는 장르, 수필의 아주 특이한 성격이잖아. 그럼 이것과 반대가 되는 장르에 대해서 당연히 묻겠지. 묻잖아. 사실 있는 그대로 적는 거 아니야. 실제 있었던 일 아니야. 상상해서 꾸며 쓴 글이야. 똘똘이들 대답해. 자, 이걸 우리가 살짝 고상한 말로 무슨 성이라고 한다? 가짜를, 그렇지, 허구성이라고 하죠. 이 허구의 성격, 꾸며낸 성격은 장르 중에서 뭐가 갖는 엄청난 특징이다? 소설이 갖는 엄청난 특징이다. 자, 여기서 질문. 그렇다면 수필과 소설을 섞어 놓은 다음에, 그치? 이 두 장르의 차이점을 골라라 라고 묻는 문제가 아주 잘 나오겠죠. 그러면 수필은 뭐예요? 실제 일이다. 소설은 뭐예요? 실제 같지만 허구다 라는 것을 꼭 묻게 돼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자, 세 번째. 그래서요, 소설이라는 애가요, 오 단의 구성을 취하면서 가잖아요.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라는 장르를 취해야 하지만 수필이라는 건 그렇지 않습니다. 수필은 아주 북 가는 대로 편안하게 내가 쓰고 싶은 대로 굉장히 중요해요. 세 번째 별표를 때리면서 바로 뭘 얘기한다? 형식의 자유가 있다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형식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한마디로 야 오 단처럼 맞춰 아니면 삼 단으로 딱 맞춰 하는 룰 자체가 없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 번째, 어디 가가지고 나 수필 작가 시험 보고 온 사람들이 쓴다거나 하는 정해져 있는 과정이 있지 않아요. 내가 써도 돼. 니네가 써도 돼. 한마디로 우리가 살면서 내가 겪은 일 중에서 아, 난 이게 너무나 임팩트 있었고 이거 너무 감동적이었고 이걸 통해서 내가 이런 교훈을 주고 싶어 하는 생각이 들면 그냥 누구나 써도 된단 말이야. 선생님이 지금 뭐라 그랬어? 누구나라고 얘기했지. 한마디로 전문가만 이 작업을 해 라는 게 아니라는 거야. 똘똘이들 그러면 어휘력을 발동해야지. 전문가 아니어도 돼. 그러면 전문가 앞에 뭐만 붙이면 돼? 뭐? 그렇지. 비전문적이다. 그래서 비전문적인 글이에요. 비전문적인 글입니다. 그치? 그래서 바로 다섯 번째 성격. 작가의 개성이라던가 어떤 인생에 대한 생각, 가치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직접적으로 잘 드러나는 장르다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되셨나요? 자, 아까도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그래서 누구나 쓸 수 있고 내가 살면서 오, 나 요 사건이 되게 말하고 싶어. 제약이 없죠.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쓰고 싶은 얘기에 대해서 쓰면 돼. 아니, 예를 들어가지고 니네가 학교에 가가지고 수업하는데 앞에 친구가 엄지발가락이 빵꾸가 이만큼 난 걸 막 꼼지락꼼지락 꼼지락 대고 있는 모습 때문에 너무 웃겼어? 써도 돼. 물론 문학성은 떨어지죠. 그쵸? 그놈 뭐 아, 양말 빵꾸 난 거 가지고 뭘 전달해 주려고, 그치? 하지만 아무도 못 쓰게 말리지 않아요. 이 얘기는 뭐냐? 소재가 상당히 다양하다. 이해가 됩니까? 되셨나요? 아, 그래서 오늘 선